천구백칠십 년 일월 십삼 일 신앙. 믿음이 없이 하는 일은 집 짓는 이가 집을 지어도 하느님께서 짓지 않으시면 그 수고가 헛되고 도성을 수직하는 이가 하느님같이 안 해주시면 그 수고가 헛되다는 것. 이는 하느님으로 말미암아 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다. 하느님 말미암아 되는 줄 알고 믿어야 이 믿음이 기초가 되어 우리 믿음이 거기 서야 흔들리지 않는다. 우리 믿음은 철석같이 끄덕 없어야 한다.
신앙. 신앙은 하느님의 선물이며 하느님께서 불어넣어 주시는 초자연적인 덕이다. 이와 같은 믿음이 있으려면 하느님의 도움의 은총이 선행되어야 하며 성령의 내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성령께서는 마음을 움직이시고 하느님께로 회개시키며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진리에 동의하고 믿는 데에서 오는 즐거움을 모든 이에게 베푸십니다. 이는 계시 현장 오 항의 말씀입니다. 신앙은 하느님의 은총으로 움직이며 의지의 명령에 따라 하느님의 진리에 동의하는 지성적 행위를 말합니다. 하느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그 수고가 헛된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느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하느님의 선물입니다. 은총 안에서 성령의 활동을 통한 우리의 변화를 말합니다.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굳건히 서 있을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믿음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믿음이 없으신가요? 믿는 일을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은 있고 없고가 아니라 약하고 강함을 말합니다. 이것은 바로 서로에 대한 신뢰에서 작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느님에 대한 신뢰가 있으신가요? 아니면 그 신뢰와 믿음 없이 신앙생활을 형식적으로 하고 계신지는 않은가 성찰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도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이유와 동기를 말씀하시면서 믿음의 부재를 한탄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또한 믿음이 너를 살렸다라고 많은 곳에서 믿음이 있는 자들의 삶을 칭찬하시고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더욱더 당신의 기적과 축복을 내리십니다. 반면에 믿음이 없는 제자들은 꾸짖으시기도 하고 더 이상 기적을 행하지 못하시고 다른 곳으로 자리를 뜨시기도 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믿음으로 산도 옮길 수 있으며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은 행동으로 밑바탕 되어야 합니다. 행동이 따르지 않는 믿음은 바로 죽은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과의 신뢰가 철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참된 인간이시면서도 지상에서 당신의 하느님과의 깊은 신뢰로 기적을 치유의 행위로 모든 알린이들에게 베푸셨습니다. 믿음은 서로에 대한 신뢰에서 나옵니다. 하느님과 예수님에 대한 신뢰와 하느님과 예수님과 우리에 대한 신뢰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만큼 하느님과 신뢰하고 하느님을 믿으며 하느님과 가깝다고 생각하고 느끼면서 생활하고 계신가요? 창설 신부님께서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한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 있어야 우리의 삶에서 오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인내하면서 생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강하다. 믿음이 크기와 깊이가 높고 깊은 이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삶 안에서 오는 어떠한 역경과 어려움이 그들을 좌절하게 하거나 낙담하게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바로 믿음에서 오는 강한 용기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앙의 항구함이 중요합니다. 신앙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무상으로 베푸시는 선물입니다. 우리의 나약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무한한 가치를 지닌 이 선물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신앙 안에서 살고 성장하고 마지막까지 항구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앙을 키워야 하며 주님께 신앙을 키워주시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이번 한 주 굳건한 신앙의 선물을 주시기를 성령께 간절히 청해 봅시다.